낙상은 노인성 질병을 일으키는 치명적인 요인입니다. 낙상의 위험을 알고 대처한다면 이것만으로도 낙상으로 인한 여러 가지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데요. 실제로 낙상사고를 경험한 노인이 경험이 없는 노인보다 사망 위험이 최대 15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낙상사고가 나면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뼈가 약한 경우에는 가벼운 낙상이라도 사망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 낙상사고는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낙상의 위험을 조금이라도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실제로 낙상사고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곳은 집입니다. 그래서 집안의 환경을 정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죠. 그렇다면 낙상사고 예방을 위한 방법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장애물을 제거합니다. 통로와 방 안에 있는 장난감, 신발, 가방 등 걸려 넘어질 수 있는 물건을 즉시 치워주세요. 이동 경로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미끄럼 방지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미끄러운 바닥은 낙상의 주요 원인이므로 미끄럼 방지 매트를 사용하거나 카펫을 깔아 안정성을 높입니다. 특히 주방과 욕실에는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그리고 조명에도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요. 어두운 곳은 위험하므로 충분한 조명 등을 설치합니다. 계단, 복도, 화장실 등 자주 사용하는 공간에 밝은 조명을 확보하세요. 집안의 가구 배치도 낙상과 관계가 깊습니다. 가구는 통로를 방해하지 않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은데요. 이동 경로에 큰 가구가 있지 않도록 하고 필요한 경우 가구를 재배치합니다. 계단이나 욕실에 손잡이를 설치하여 이동 시 안정성을 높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필요시 이동 보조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밖에도 집안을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낙상의 위험 요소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특히 노인이 자주 사용하는 공간에 대한 점검이 필요합니다. 또 밤에 사용할 수 있는 센서 등을 설치하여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정리 방법들을 통해 낙상사고를 예방하고 보다 안전한 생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데요. 특히 외출할 때는 굽이 높은 신발이나 발 크기에 맞지 않는 신발, 그리고 너무 헐렁한 신발 등은 낙상사고 위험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일상에서의 안전한 생활을 위한 방법으로 낙상 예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행복한 시니어 여러분들도 항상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